빠르고 실감나는 리얼 3D 아틀란입니다. GPS가 연결되었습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유턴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에버랜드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 왼쪽 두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2.4km 전방에서 용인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